화면 떨림 죄송합니다. 이어서 할게요. It's the one who won't be taken, who cannot seem to give. 이 한 문장 볼게요. It's the one. 그 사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사람을 대신 the one이라고 했는데요. 그 누구냐면 won't be taken, will not be taken. Taken은 가지는 거죠. 갖지 못할 사람이에요. 누구가요? Who cannot seem to give. Seem은 뭐뭐처럼 보이다 할 때 쓰죠. Seem to 뭐뭐 같아 보인다. 그냥 뭐뭐 같아요 하는 우리말 표현과 같습니다. Seem to give. 줄 줄 모르는 사람 같아요. 그런 건가요? 자, 그럼 who가 꾸며주는 건 그 사람이죠. 자, 그래서 이 사람이 가질 줄을 몰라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줄 수 없는 사람, 주는 걸 모르는 그런 사람이니까요. 그래서 남에게 주는 걸 모르는 사람이 받을 수 없는 것과 같아요. 네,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했어요. It's the one who won't be taken, who cannot seem to give. And 그리고 the soul. 앞에서도 여러 가지 비유를 했지요. 마음, heart, 꿈, dream. 이번엔 soul, 영혼. 어떤 영혼과 같은 걸까요? 사랑을 비유했습니다. Dying, 죽어가는 것, 죽음을 두려워하는 영혼. The soul을 뒤에서 다 꾸며주고 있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영혼은 that은 그리고 그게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그 영혼이 결코 learns 배움이 절대 안 되는 거죠. To live. 뭘 배우나요? 살아가는 것을 배우나요? 그러면 삶을 결코 배울 수 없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영혼, 이렇게 되겠네요. 죽음을 두려워하는 영혼은 제대로 살아갈 수 없는 것과 같아요. 이런 표현입니다. And the soul afraid of dying that never learns to live.
When the night has been too lonely and the road has been too long. 이 두 가지 경우를 얘기하고 있어요. 아, when 이라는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배우죠. When이나 if 같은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시제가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 이 말은 미래 시제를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면 조건, when도 여기서 뭐뭐 할 때, 그때 조건 나타내는 if랑 의미가 아주 유사합니다. 만약에 제 수강생이 저 커피 안 마시는 거 알고 음료수를 주셨어요. 그래서 예문이 팍팍 떠올랐는데요. 우리말로도 내가 커피를 지금 마시면 그건 지금 설정하는 거죠. 가정을 해보는 거죠. 조건절을 만들어봐요. 그럴 때 현재형으로 말합니다. 커피를 마신다면 현재형이죠. 현재 시제를 사용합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에 될 일은 미래 시제로 말할 수 있죠. 밤에 잠을 못 잘 거야. 이렇게. 그래서 when 절에서 현재 시제가 사용이 된다는 걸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이제 전부터 지금까지 경험을 말하고 싶거나 할 때 완료형을 쓰죠. 여기 두 번 완료형이 다 나와 있습니다. 언제요? 밤이 너무 lonely, lonely, 외롭거나 또 어떨 때가 있어요? The road, 길이죠. The road, 도로, 찾길, 이런 걸 말하는 길 has been too long. 길이 너무 길어요. 가야 할 길이 너무 멀어요. 그런 느낌이 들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when이 꼭 때라고 느껴지지 않고 뭐뭐 한다면 이라는 조건절하고 비슷한 느낌이 오네요. 밤이 너무 외롭거나 갈 길이 너무 멀게 느껴질 때면, 그럴 때면 당신은 뭘 생각하는지 다음 이어서 볼게요. And you think love is only for the lucky and the strong.
Just remember 보기 전에 여기 좀 살펴보겠습니다. You think, 너는 생각해요. 뭐라고 생각하는지 that절을 생각하죠. 자, 이 문장, 이어진 문장 볼까요? 사랑은 뭐다? Only, 오로지 only 할 때, lonely 할 때 발음을 주의해 주세요. Only, only, only 아니고 only for 누구를 위한 거죠? For the lucky and the strong. The lucky와 the strong을 보겠습니다. The 하고 형용사 lucky가 나왔어요. The 하고 강한이라는 뜻의 형용사가 나왔어요. 이거 우리 중학교 교과서에서 중요한 사항으로 배우는데요. The 형용사는 복수 보통 명사다. 이렇게 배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볼까요? The rich는 rich people이 되는 거죠. People 아닙니다. People. 두 번째 P가 뿌 발음이 돼서요. Rich people. The sick. 는 더 아픈이라는 형용사. 이렇게 하면 sick people 하는 people이라는 복수형이 되는 거죠. 그죠? 뒤에 비동사나 동사가 나오면 복수 형태로 사용을 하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the strong은 strong people을 말합니다. 운 좋은 사람이나 강한 사람을 위한 게 사랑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너무 힘들 때 사랑이 찾아오지 않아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just 단지 기억해라. Just remember 뭐라고 기억하는지 볼까요? 이 문장이 한 문장입니다. 한 문장이 이렇게 한 페이지에 해당하는 이 다섯 줄인데요. 이 문장 조금 복잡해 보이니까 여기도 좀 설명이 필요해요. 한번 들어볼게요. Strong. Just remember in the winter, far beneath the bitter snows. 자, just remember 단지 기억을 하래요. 언제를 기억하면 좋은지 나오네요. In the winter. 기억을 했으면 무엇을 기억해라 라고 하기 전에 이렇게 부사구가 나옵니다. In the winter, 계절이죠. 그럼 시간의 부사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Far beneath the bitter snow에서 일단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Far는 먼, 멀리, beneath, 저 아래에 라는 전치사고요. The bitter snow 할 때 이 bitter, bitter는 bitter가 쓴이라는 형용사로 쓴맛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연에서 bitter는 a bitter wind, 바람이 매서울 때 a bitter wind라고 하고요. Bitter snow도 그렇게 매섭게 차가운 눈을 뜻합니다.
저 차가운 눈 아래에 뭐가 있죠? 땅 아래. 그 땅 속에 뭔가가 있죠. 그게 하고자 하는 말이에요. 아, 그럼 이제 보니까 여기 부사가 먼저 나와요. 기억해라 하고 무엇을 기억해야 할지 그 Just Remember에 이어지는 문장을 한번 짚어볼까요? 그때 어순 도치에 대해서 아셔야 합니다. 어순 도치라는 건 도치, 바뀌는 거죠. 앞과 뒤가 바뀌는 건데 언어의 순서가 어떻게 바뀌나 볼게요. 장소 부사가 나오죠. 그런 다음에는 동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주어가 나옵니다. 주어 동사가 질문도 아닌데 이렇게 바뀌네요. 그래서 동사가 나온 다음에 명사가 나오겠죠. 주어는 명사니까요. 자, 살펴볼까요? Just remember in the winter, far beneath the bitter snows. 이거가 장소부사. 아까 설명해드린 장소부사 다음엔 이렇게 동사가 나오죠. 동사에 s를 붙였어요. Lie는 놓여있다라는 뜻으로 나온 건데요. 눕다라고도 하고 그냥 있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씨앗이 저 아래 있잖아요. 그래서 주어가 the seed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seed를 설명해주는 또 관계대명사 that이 있네요. That은 그리고 그게 그 seed가 그리고 그 seed가 뭘 가지고 있어요? With the sun's love. 태양의 따뜻함을 가지고 있어요. 태양의 따스한 사랑을 품고 있는 그 seed를 설명해주고 있죠. 그래서 그 seed가 어떻게 된대요? 봄에는 돼요. The rose. The rose가 돼요. 이 that이 그리고 그 seed that이 관계 대명사면서 주어를 포함하고 있어요. And it. It 그거 seed가 becomes the rose. Rose가 됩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집니다. The seed에서 연결돼 가지고 이 형용사 절이 또 이 seed를 꾸며주니까 봄이 되면 장미로 피어날 그런 씨앗이 저 매서운 눈, 차가운 눈 아래에 겨울에는 있어요. 그것만 기억을 하래요. 장소 부사, 동사, 주어. 뭐 이런 거는 시간의 부사죠. In the winter, in the spring 이런 거 말고 장소 부사 다음에 동사, 명사. 굉장히 짧은 예문을 들어볼까요? 버스가 온다. Here comes the bus. Here, 여기, comes, 동사, the bus. Bus가 뒤에 나오잖아요. 이런 것처럼 rise the seed도 그런 어순 도치의 의미였습니다. 우리 처음부터 끝까지 불러.